이번 시간에는 기상론으로 보는 갑목편 신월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신월은 가을이고 수확의 계절입니다. 수확의 계절이라고 하는 의미는 이 갑목이라는 나무가 다 자란 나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월의 갑목으로 태어났을 경우 천간이나 지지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주의 그릇이 아주 판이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주는 여덟 자의 모양인데 이게 다양한 형태로 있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신월 갑목이 천간에서 경금을 보는 경우에는 나무 옆에 달린 열매로 보게 됩니다. 열매라는 것은 수확할 수가, 수확을 해서 나무가 다 자라서 하나의 결실을 맺은 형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어, 재물을 나타내, 재물을 상징하게 되며, 이럴 경우 가을 나무에 경금이나 신금이 있는 경우에는 이게 격국에서 말하는 편관, 편관이나 정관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의 기상학에서는 하나의 나무의 열매로 보게 됩니다. 나무의 열매가 열렸다는 것은 일단 좋은 겁니다. 그러나 이 예를 들면 갑목에 경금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여기에 신월인데 계절적 특성 가, 가을이라는 계절에 갑목 옆에 경금이 있게 되면 일단 나무에 열매가 달려서 좋은 건 맞습니다. 좋은 작용을 하지만 단 상생 상극의 법칙에 의하여지고 이 경금에 의해서, 경금에 의해서 갑목은 극을 당하게 됩니다. 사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상생과 상극, 이런 생극의 법칙인데, 어떤 사주든지 이 나, 나 일간이 일방적으로 극을 당하게 되면, 일방적으로 극을 당하는 사주, 사주는 대체적으로 큰 그릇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큰 그릇이 없다. 그릇이 작다. 복이, 재물복이 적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사람이 생각하는 바도 편고가 돼 있고, 일반적으로 총명한 머리를 갖고 태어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갑목과 이런 구조에서 갑목과 경금이 가을이라는 계절에 있는 경우에는 이게 열매가 돼서 좋지만 이 열매를 반드시 수확할 수 있는 도구, 수확할 수 있는 도구인 화가 반드시 천간에 있어야 됩니다. 화가 반드시 천간에 있어야 이게 사주가 그릇이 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딸 수 있는 도구가 이 정화라는 도구인데, 이 정화가 있게 되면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나무의 열매를 따는 나무의 열매를 따는 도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화에 대한 개념을 가져갈 수도 있고, 두 번째, 가을 갑목에, 가을 나무에, 나무에 경금이라는 쇠가, 쇠가 극을 하고 있는데 그 극할 수 있는 경금을 다스릴 수 있는 정화가 있다. 이렇게 정화가 있다. 그래서 정화가 있게 되면 경금, 이 쇠를 녹여버린다. 또는 경금, 우박이라는 그런 관념을 가지고, 개념을 가지고 대입을 하게 되면 우박을 물로 녹인다. 이런 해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식상인 정화가 좋은 길신작용을 하기 때문에 식신제살, 예, 격국에서 말하는 식신제살, 뭐 이런 등등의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사주가 아주 급이 아주 높게 됩니다. 그릇이 크다. 근데 실제로는 이런, 이렇게 이런 구조의 형태를 가진 사주가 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또 그리고 천간에 경금과 정화의 조합을 갖지 않은 사주가 많기 때문에 이, 쉽게 구분하기가 어렵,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이렇게 천간에, 천간에, 천간에 정화가 없다. 없어도 지지에 있으면, 지지에 그 정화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게 되면 또 그릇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과 같은 사주를 한번 예를 들어서 어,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대표적인 가을 나무가 다 자란 겁니다. 다 자라긴 자랐는데 이 나무가 어디에서 자라는 나무냐는 거죠. 천간을 보니까 무토, 산에서 자라는 나무입니다. 산에는 큰 나무밖에 없기 때문에 큰 나무, 대번에 이 사주는 그릇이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을은 나무가 수확해야 되는 계절인데 그 바로 수확할 수 있는, 수확을 하려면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열매가 시간에 같아서 경금이 딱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가 아하, 모양을 갖춰버린 겁니다. 이게. 에, 그리고 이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가을 신월이라는 가을의 갑목이 경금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천간에, 천간에 정화라는 불이 있어야만이 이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수확할 수 있는 도구를 얻은 것입니다. 근데 이 사주는 천간에 정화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사주가 그릇이 작냐? 그렇게 보면 절대 안 됩니다. 바로 그 정화, 이 정화라는 글자는 없지만 지지로 보니까 <clears throat> 오화라는 글자가 딱 일지에 식상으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럴 경우 사주가 또 그릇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사주라는 것은 글자 한자 차이에 의해서 해석이, 어, 글자 한자 차이에 의해서 해석이 판이하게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예, 사주는 유심히 잘 관찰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만약에 이런 사주가 똑같이 일지오화가 아니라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상담하다 보면 많이 보는 사주들입니다. 이렇게 인목이 있는 경우, 물론 여기는 오화가 아니고 여기가 경금이 아니겠죠, 당연히. 그렇게 되면 뭐 이런 형태의 사주들, 이런 사주들이 태반입니다. 실제 사주 감정을 하게 되면 어, 한자로 변환시켜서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 가을, 가을 수확의 계절에 갑목이 산에서 자란 것까지는 참 좋은데 해필이면 이게 뿌리가 있는 겁니다. 가을에는 갑목이 뿌리가 있어서 좋은 경우가 있고 이 뿌리가 없어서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으로 판단하냐면 바로 나무에 다 자란 이 나무에 쓰임이 있습니다. 이 쓰임이 무슨 쓰임이냐? 예를 들면 이런 사주 같은 경우, 아까 판사 사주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판사 사주인데 제가 어떤 책에서 발췌를 한 사주입니다. 이 사주 같은 경우 갑목이 가만히 보게 되면 가을에 다 자란 갑목인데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갑목에 뿌리가 없어서 이 사주는 더 귀격사주가 된 겁니다. 어쩔 때는 뿌리가 있어야 되는 사주가 있고 어쩔 때는 뿌리가 없어야 더 좋은 사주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뿌리가 없는 게 더 좋은 겁니다. 그 이유는 일지에 오화가 있고 대운 자체가 북방으로 가기 때문에 뿌리가 없는 게 훨씬 능력 발휘가 잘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 사주는 가을에 갑목나무가 지지에 오히려 뿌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인신충을 맞아버렸기 때문에 나무의 뿌리가 오히려 손상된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사주의 그릇이 많이, 사주의 질이 많이 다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자 한자 차이에 의해서 어, 칠 급 구 급 공무원이 될 수도 있고 판사, 검사가 될 수도 있고 어, 완전히, 완전히 사주가 급이 달라지게 됩니다. 음, 일단은 이 개념을 알려면 가을 갑목, 가을 갑목은 첫 번째, 이게 계속, 계속 자라는 나무인지, 계속 자란다는 것은 바로 이 나무가 살아있어서 다음, 내년, 내년에 다시 또 생명을 꽃피우는 나무인지, 이런 나무 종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 자란 나무가 돼서, 다 자란 나무가 돼서 어, 아까 판사 검사 사주처럼 천간에 경금이 있고 그리고 정화가 같이 있는 경우, 이거는 동량, 동량지제입니다. 동량지제는 나라의 큰 관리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큰 관리가 될 수 있는 대표적인 사주입니다. 세 번째, 어, 이렇게 동량지제나 또는 계속 자라는 나무, 이걸 이제 생목이라고 하는데요. 생목이 있을 경우에는 뿌리가 있어야 좋은 것이고, 다 자란 나무, 경금과 정화의 조합에 있어서는 오히려 뿌리가 없는 게 더 사주가 그릇이 큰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바로 가을 갑목이, 갑목이 본인, 본인인 나무를 태우는 구조가 있습니다. 태우는 구조, 나를 태운다. 이런 사람들 대체적으로 전문직 종사자들. 그래서 사주가 또 좋게 됩니다. 이런 사주도 어떻게 보면 동량지지의 사주로 볼 수도 있고, 두 번째 나무를 태우는, 태우는 구조의 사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몸을 태워서 나라에 큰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딱 판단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나무가 생목이 돼서 나무에 뿌리가 있기 때문에 계속 자라게 됩니다. 자라야 되는데 이 신금 돌이 들어와서 나무의 뿌리를 쳤기 때문에 오히려 갑목에, 에, 갑목에 나무가 반듯하게 자라지 못하는 약간 굽은 나무가 되는 겁니다. 이렇듯이 사주는 봄, 여름, 겨울 이런 계절이 다 중요하지만 가을생에 태어난 갑목은 어, 사주 연습을 자주 하게 되면 그릇이 쉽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이제 가을이라 하더라도 이제 신월에서 유월, 술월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는 약간씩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 가을이라고 하는 신금은 돌의 작용, 금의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체적으로 오화하고 같이 있는 경우 오신 이런 구조가 갑목에 있어서는 대체적으로 길한작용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갑목은 신금, 돌을 보게 되면 성장이 멈춥니다. 성장이 멈추는 것을 다시, 다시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신금 속에 있는 경금, 돌을 다스리는 글자가 반드시 일지든지 연지에 있어서 요 금기운을 억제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랬을 경우 사주가 그릇이 맑아집니다.
어, 지금 시간에는 신월의 갑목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예, 사주를 살펴봤습니다. 사주는 끊임없이 연구를 해야 됩니다. 연구를 한다는 것은 상상을 해야 됩니다. 상상을 하, 해야 하는데 상상을 하는 데는 마구잡이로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자기만의 논리와 또한 자기만의 확고한, 어, 사주적인 근본, 어떤, 어, 자신만의 어떤 뭐랄까요, 사주를 보는 하나의 일정한 패턴 속에서 그게 모든 게 조합이 돼야 됩니다. 요 사주가 왜 맑아졌냐면 가을 갑목이 임수를 보게 되면 임수는 광활한 강가에 있는 큰 물을 얘기하게 됩니다. 요 임수가 무토를 건너갈 수가 없어서 더 맑아지는 겁니다. 갑목은 물을 만날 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지에서 물을 만나야 됩니다. 천간에 물을 만나버리게 되면 이 임수는 나무에, 나무를 붕붕 뜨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물론 수생목에 작용을 하지만 그릇이 크게 되지가 않습니다. 요 무토 산이 임수 물을 막고 있다. 높은 산에, 이게 계곡물입니다. 높은 산에 계곡물, 그 계곡물 옆에 바위가 하나가 있는 겁니다. 그 속에서 갑목이 딱 올곧게, 올곧게 나무 한 그루가 가을에 딱 버티고 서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그래서 사주가 아름다운 겁니다. 이런 사주들이. 가을은 또한 이런 식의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가을은 금의 계절입니다. 금의 계절은 사주는 항상 음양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가을이게 되면 반대되는 가을을 제압할 수 있는 글자, 불이라는 글자가 지지에 있어야 조화를 이룹니다. 만약에 금만 가득하게 되면 나무의 뿌리가 뿌리 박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전부 돌땅이 돼버리는 겁니다. 어, 이렇듯이 사주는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해석이 나왔을 때도 어, 어떤 공통된, 공통된 결론이 맺어질 수 있도록 본인만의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월의 갑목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월로, 어, 유월의 갑목에 대해서 하나의 예제를 가지고 간단히 또 사주를, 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